할렐루야.
아멘.
아멘을 어, 열창을 하시는데 아멘이라는 여러 가지 뜻이 많이 있지만은 그 중에 하나는 어, 순종합니다라는 뜻도 어, 들어있어요.
아멘.
그 순종을 합니다. 예배 드릴 적에 아멘 아멘 하는 것은 말씀 구절에 따라서 아멘 하는 것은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라는 뜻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인사로 우리가 안녕하세요 하면 아멘 안녕하세요, 이것도 같은 맥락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것은 결론적으로 하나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 전체가 앞에 있는 나는 앞이고 마주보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지만은 여러분들과 내가 하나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세상에서 하나가 된다는 뜻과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뜻이 이렇게 확연히 다른 거예요. 그거는 바로 뭐냐? 같은 영이 한 영으로서 우리가 하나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그 말씀이 하나가 되는 것이고 또 여러분들도 하나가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배는 같이 전용을 해서 드릴 적에 그것이 바로 훌륭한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 오늘 말씀을 어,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구절이에요. 창세기 삼 장 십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이 한마디 말씀을 가지고 오늘 날씨가 무척 쌀쌀한 날씨입니다. 예, 무척 쌀쌀한 날씨에 우리가 모여서 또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그 자체, 날씨가 쌀쌀해서 내가 어, 추워서 예배를 못 드린다고 하면 얼마나 슬프겠습니까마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따뜻한 옷을 입고 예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근데 오늘 여기 이 말씀을 보면요, 내가 벗었기 때문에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 말씀이 있어요. 그럼 지금은 우리가 옷을 입었기 때문에 따뜻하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이 순간에서 옷을 벗으면은 예배고 뭐고 간에 마음이 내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오늘 이 말씀을 제가 어, 택한 것이 겨울 초입인데 여기서 우리가 벗어가지고는 아무 일을 못 하잖아요. 그런데 옛날에는 우리의 조상이 옷을 벗고 살았다는 거예요. 옷을. 그것이 어디서 살았냐? 에덴 동산에서 벗고 살았는데, 그럼 그 사람들은 추워서 어떻게 벗고 살았을까? 또 옷을 벗었기 때문에 창피하지도 않았을까? 이런 몇 가지의 의문이 들어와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하나님이 우리한테 옷을 입히지 않고 함께 동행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그냥 다녔는데 그들은 추위를 못 느꼈다는 거예요. 추위를 느꼈으면은 뭐라도 걸친다는 생각을 했겠죠. 그러나 추위를 못 느낀 거예요. 그것은 벌써 환경이 사람이 살게끔, 특히나 이런 사람 살게끔 좋은 환경이 돼 있었다는 거예요. 옷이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벗고 다녀도 아무 하자가 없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이 마귀가 덤벼와 가지고 그 마귀가 사람들을 유혹을 해서 하나님과 사이를 벌어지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것이 바로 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어, 유혹을 해가지고 먹이고 나서 그런 문제가 생겼잖아요. 그런데 그걸 먹는 순간에 이 사람들한테는 선악과였기 때문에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는 동시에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냐 하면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와 같이 되었다. 바로 하나님만이 선악을 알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같은 형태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완전체지만은 사람은 완전체가 아닌 사람들이 하나님 같은 행세를 하려고 덤벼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바로 악이라는 거예요. 악. 선악인데 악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겁니다. 바로 마귀가 나중에 어, 천사들이 하늘에 쫓겨 내려올 적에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다 보니까 쫓겨 내려온 거잖아요. 그래서 옷을 번, 벗어서 이 사람들이 자기 몸을 가리는, 그러니까 그 순간에 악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선악과를 먹는 순간에 악이 들어왔느냐, 어떻게 되었느냐? 이 성경을 가만히 보면요, 선악과를 먹고 나서 자기 아담한테도 가져다 주려고 했을 때는 뭐냐? 자기와 있는 남편도 같이 생각을 해서 좋은 뜻에서 갖다 주겠다는 뜻이 되겠으나 마귀 입장에서 보면은 네 혼자도 먹었으니까 전도를 해라는 거예요. 어떤 전도를 하냐? 마귀한테로 인도를 하는 전도를 하라는 겁니다. 바로 그게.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또 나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전도를 해서 사람들 앞에 같이 오기 위해서 움직이는데 마귀도 마찬가지로 딴 사람들한테 나의 말을 전해가지고 같은 악이 되게끔 하는 것이 마귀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마귀의 말을 들었던 하와가 마귀로 인도하는 대상이 한 사람밖에 없잖아요. 딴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남아있는 그 한 사람도 동정을 해서 같이 먹는다는 뜻도 있었겠지만은 같이 마귀한테로 인도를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순간에 악이 들어오는데 전도를 해가지고 같이 먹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무잎이나 기타 옷이 없기 때문에 등등으로서 이제 몸을 가리게 되는 거야. 그때 이제 완전한 악의 형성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 순간에. 그래서 악이란 것이 우리한테 들어오는 단계가 있어요. 내가 딴 사람들한테 아, 저기 뭐야 나쁜 얘기를 듣고 어, 마귀의 목소리를 들었다고 해서 그게 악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우리, 우리 마을에 마이동풍이란 말이 있어요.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린다. 그럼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야, 그냥 듣고 그냥 잊어버려. 흘려버려. 흘려버리라는 말을 해요. 그것이 바로 한쪽 귀로 듣고 없애버리라. 그냥 기억을 하지 말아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의 소리를 들었다고 해도 한쪽 귀로 날려버리면 되는데 요 그때까지는 우리가 마귀가 아니에요. 그 순간에 한쪽 귀로 해서 왼쪽 귀로 흘려가지 않고 내 머릿속으로 들어와서 생각을 할 때 태동이 되는 겁니다. 마귀의 소리가. 그 다음에 그 소리가 기억이 되는 순간에 마귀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럼 종이라는 건 시킨 대로 하는 것이 종이잖아요. 그러니까 마귀가 들어오고 나서 이렇게 저렇게 한다는 소리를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행동으로 나서잖아요. 딴 사람한테도 이렇게 이렇게 해라고. 그때부터 마귀의 종이 되어가지고 마귀의 종도 마귀가 되는 거예요. 나는 사람이지 마귀가 아니다. 물론 사람이지 마귀입니까? 귀신 마귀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나 그 말을 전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종이라고 하지요. 주의 종은 뭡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고 흘려버리면 주의 종이 아니에요, 그건. 그리고 머리에 기억을 하는 데까지도 주의 종이 할 수 없는데 이 말을 행해라 하잖아요. 행해라. 그 말씀을 전해가지고 남한테 행할 때 비로소 주의 종이 되는 것이고 주의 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과 나는 합해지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마귀는 마귀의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그때부터 마귀와 합해지는 거예요. 그 마귀와 합해지는 사람과 주의 종이 하나님의 종으로서 합해지는 사람은 합해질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같이 동행은 할 수 있겠으나 합해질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이 성경의 전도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귀적인 사람들을 우리가 끌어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인도를 해서 가면은 큰 상을 받지만 너무나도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 속에 있는 마귀가 너무나도 꽉 잡고 있으니까 그러면 그 마귀를 쫓아내려고 애를 쓰잖아요. 대적하라. 그러면 그 마귀는 나가리라. 그러나 센 마귀가 들어와가지고 내가 했을 때 내가 믿음이 강하면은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은 센 마귀 아니라 육육육이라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없애버리고 예수 이름으로 쫓아낼 수 있겠으나 내 자신이 믿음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마귀한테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성경의 구약의, 아, 신약의 열두 제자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다니면서 예수님만 말 한마디로 점점 더 마귀를 쫓아내는데 귀신을 쫓아내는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제자들은 왜 못 쫓아냅니까? 믿음이 약한 영곤이라고 주님이 말씀하는 것이에요. 믿음만 강하면 어떤 것도 행하실 것이고 더보다도 그보다 더한 일도 행할 수 있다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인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성령의 시대라고 사람들이 참 기분 좋게 성령이여 성령이여 외치지만은 성령의 시대인 동시에 어, 악령의 시대인 거예요. 악령의 시대와 성령의 시대가 교차되어 있는 시기예요.
성령의 시대는 성령이 오실 때부터 성령의 시대가 시작되었던 것이고 악령도 시작이 되었겠지만 지금은 그 시대가 클라이막스라는 거예요. 마귀는 곧 자기들이 어 이제 불바다로 들어갈 걸 알기 때문에 최악의 그냥 우는 사자같이 여기 계시는 우리 한 분 한 분을 잡아가지고 그 영을 같이 지옥으로 꿰차고 들어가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마귀의 아주 굳은 시대예요. 이걸 또 우리는 막으려고 노력을 하고 전파를 하니까 동시에 성령의 시대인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시대니까 성령의 성령 받아라 하고 이렇게 기분 좋아만 할 것이 아니라 악령을 쫓아낼 수 있는 주의 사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이 참 간단한 원리를 제가 이 벌려가지고 설명을 하는 이유는 그만큼 마귀의 대적이 어렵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의 시대라고 노래하고 춤추고 쿵짝쿵짝, 그건 그냥 나 혼자 그냥 즐기는 행위지 그건 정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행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날씨도 추운 날에 하나님이 이 사람들한테는 옷을 벗었기 때문에 가죽 옷을 입혀줬어요. 가죽 옷을 벗었기 때문에 풀입은 버리고 가죽 옷을, 그 가죽이 어떤 가죽인지는 우리가 정확히 모르죠. 그 양가죽인지 양가죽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그러나 그 가죽 옷을 입혀줬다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 이 악이 들어와서 선악을 알고 악도 알고 또 악도 행할 줄 안다는 거예요. 선악이란 거는. 선보다는 악을 더 많이 행해요, 사람들이. 그런 상태에 있어서 여기는 그냥 옷만 가려진 것이 아니라 이 가죽 옷은 바로 하나님의 큰 사랑을 우리한테 보내주신 거예요. 그 괘씸하고 내 말을 듣지 않는 어, 이 죄인같이 되어 있는 우리를 벌을 하지 않고 데려 가죽 옷을 입혀준다는 것이 사랑을 주고 큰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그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 내려주신 그 가죽옷, 우리는 지금 가죽옷은 안 보이지만은 가죽옷의 그 형태를, 은혜를 지금도 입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것을 생각하면 얼마나 고맙습니까? 하나님한테. 그 가죽옷은 우리 몸에 지금도 남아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언제나 전도에 힘쓰고 마귀의 유혹에 절대 절대적으로 동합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최고의 원수가 누굽니까? 마귀잖아요. 마귀. 그런데 그 마귀를 하고 접을 해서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어떤 다른 일은 용서가 되지만은 마귀와 접을 하는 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어, 하와와 어, 아담을 유혹했던 그 상태가 되지 말고 우리는 오늘 벗어나서 오늘 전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훌륭한 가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조수아 시.